마지막까지.
참았다. 호카이가 끝까지 끝에 끝까지 참았다. 나였으면 sniping 땡겼을 것 같은데. 아 이거 맞아요, 맞아요.
어, 저도 그게 맞을 것 같았는데.
sniping 땡겨서라도 어떻게 맞춰야지 생각했는데 끝까지 그 하는 걸로.
저 이거 문, 문장 바로 봐줄 거예요.
오케이, 문장 바로 봐주세요. 채팅 치면 안 돼요. 알고 있죠? 파티에서 바꿔놔요. 혹시 모르니까. 채팅 두 번 치면 실격이거든요.
어, 전 채팅, 전 채팅창 내려요, 항상.
아 그래요? 오케이, 나도 내려가겠다 그럼. 바드 summoner 더 좋다. 난 바드가 더 편해.
오케이. 아, 나 summoner 좀 빡세긴 한데.
바드를 궁 안 쓰고 잡는 게 베스트인데. 궁 쓰고 잡는다는 마인드로 가야겠다.
역습, 역습. 아니다. summoner는 역습 아니면 얘 역습이에요. 좋았다. 찼어요. 오케이. 빠짐. 오케이. 투따. 인내 단단한 거피. 역습 아니에요.
오케이. 인내를 들은다라. 수망이라도 들었으면 더 까다로웠을 텐데.
그러니까 여긴 그냥 나온 팀, 그냥 나올 팀일 수도 있어. 어?
아니야, 이게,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잘 쓴 것 같음.
오케이, 궁 뺐고. 윙드 각. 오케이, 투따. 슈루디 그거예요.
나 씹었다. 슈르디 시스택.
윙드 각, 윙드 각. 기상온. 기상온, 샷. 이제 기상온. 일 초 온. 오케이, 샷.
야! 개멋다!
예, 또다시 연습하러.